최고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리.
가수 강문경, 예, 콘서트 현장의 함성, 팬들의 함성 소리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 함성 소리의 기분이 최고입니다. 애교 가득한 무대 매너로 우리 팬들에게 귀여운 살랑살랑 댄스를 보여주고 있죠. 강문경이 최근 열린 콘서트 현장에서요, 팬들의 뜨거운 함성에 기분 최고야 라고 말하면서 밝은 에너지를 발산을 했습니다. 팬들의 열띤 응원에 힘입어서요, 강문경은 몸을 살랑살랑 흔들며 귀여운 애교를 가득 담았죠. 무대 위에서 활기찬 모습과 함께 팬들과의 소통을 멈추지 않았고요. 환한 미소와 사랑스러운 제스처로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팬들은요, 그의 애교 넘치는 모습에 환호하면서 강문경 진짜 귀엽다, 애교 대박이다 라고 뜨거운 반응을 보여줬고요. 강문경의 이번 콘서트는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이 돋보인 무대입니다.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공연장을 가득 채웠고요. 앞으로도 문경님이 보여줄 다채로운 무대 더욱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저렇게 덩실덩실 춤을 추실까요? 가수 강문경, 항상 팬들만 보면은 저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누가 팬바보 아니랄까봐 그럴까요? 그 가수의 그 팬들, 우리 문경님을 사랑하는 우리 팬분들 정말 최고입니다.